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항상 점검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나는 구원받았는가? 신앙이 어릴 때는 이 부분으로 실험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구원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답니다. 정말 하나님, 저는 구원받았습니까? 기도를 하니까 꿈에 어, 주님이 나타나서 구원을 받았다라는 그런 어떤 어, 말씀을 들었다라고, 또 꿈에 주님을 보았다라고 그런 어, 이야기를 들은 기억이 납니다. 과연 그것이 주님으로부터 왔던 응답인지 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어, 세 사람이 있습니다. 이 세 사람 다, 세 사람 중에 두 분은 교회를 다니고 한 분은 성당을 다닙니다. 그래서 제가 어, 한 분에게 예수님이 어디에 있습니까? 물어봤죠. 물어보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저 위에 계신다 그래요. 그래서 그러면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셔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했거든요. 그래요? 그러면서 다시 물었습니다. 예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내 마음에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차를 타고 가면서 한 번씩 물어보죠. 둘이만 있을 때 그분이 맨 마지막에 내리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저 하늘나라에. 아니요, 내 마음에 계십니다. <laughs> 하늘나라에도 계시지만 내 마음에 계셔야 됩니다. 내 어디에 계십니까? 내 마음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삼, 사일 그렇게 계속 하다가 하루는 제가 영접 기도를 해드렸습니다. 제 기도 따라 하십시오. 운전하면서. 그래서 제가 영접 기도를 회개로부터 영접하는 데까지 회개, 그 영접 기도를 해드렸죠. 따라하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까지 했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물어봅니다. 예수님이 어디에 계세요? 내 마음에. 예수, 그 다음날 또 물어봅니다. 예수님이 어디 계세요? 내 마음에. 정말 믿어요? 믿죠? 내 마음에 있어요. 어, 선생님 때문에 정말 좋은 거 알았어요. <laughs> 이분은 교회 다닌 지 십 년 정도 되는 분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분이 있고요. 어떤 한 분은 교회 다닌 지도 꽤 되죠. 이분은 아마 어릴 때부터 교회 다니는가 그랬었다고 들은 것 같습니다.
이분은 치매에다가 조현병까지 있어요. 근데 조현병이 이렇게 있을 때는 남을 가다가 막 밀고 욕도 하고 뭐 그렇게 해요. 심한데, 근데 제가 만나고 나서는 제 말은 참 잘 따라요. 한 번은 이분이 이 딸기를 가져와 가지고, 어, 이 가져와 편지를 썼어요. 제자가 이러면서 <laughs> 선생님 제자가 제자가 이러면서 이거 이거 얼마 되지 않지만 맛있게 드세요라고 딸기를 다섯 개 딱 통에 넣어 봤어요. 제가 그래요. 밥, 밥 먹고 딸기 두 개 먹고 나머지 우리 직원들 하나씩 먹으러 드렸거든요. 그런 분이 한 분 있어요. 이분은 어, 약을 조현병이라고 약을 먹이고 재우는데도 옆에서 찬송가를 틀어드리면 벌떡 벌떡 일어나가지고 <laughs> 노래하고 그렇거든요. 정신이 왔다 갔다 그러죠. 그러면서 집에 이제 제가 집에까지 모셔드리거든요. 모셔드릴 때 딱 내리가 둘이 있을 때 그래요. 제가 찬송가를 이렇게 부르거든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여기 한 소절 제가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그럼 그분이 그 소절 따라 같이 불러가 쭉 불러요. 외우고 있는 거예요. 제보다 더 많이 외워, 잘 외워요. 그러면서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이러면서 집 앞에까지 와가지고 들어가시죠. 이런 한 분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분에게는 물어보지 못한 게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디에 계세요? 그 물음을 못 드렸습니다. 그래서 답을 못 찾았죠. 그런데 이분이 저번 주는 한 수요일부터인가 안 오시고 결국 다른 요양원으로 들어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를 못 만나는 거죠. 딸기 그게 마지막 저한테 선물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예수님이 어디에 계세요? 물어보고 제가 그 부분을 바로 잡아드리려고 했는데 결국은 그 답을 못 얻고 어, 가정에서도 어려워하기 때문에 이제 요양원으로 들어가게 된, 들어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분은 성당 다니는 분입니다. 이분은 언제부터 성당을 다녔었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어릴 때부터 성당을 다녔었다 그래요. 그러면서 조금 있다가 어릴 때는 교회를 다녔습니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성당 다닌 지가 꽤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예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하루는 예수님요? 어딘가 있겠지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이분은 진짜 왔다 갔다 하면 좀 심한 분입니다. 그래가 또 한 번 더 물어봤습니다. 그 다음날 어, 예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이러더니 생각되네요.
모르겠어요. 어디에 있는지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분은 자기 집에 가까이 오면은 항상 이런 말씀을 하세요. 우리 집 다 왔다. 빨간 벽돌 보인다. 아파트거든요. 그러면서 그 앞에 바로 앞에 오면은 대성수산, 우리 집 다 왔다. 대성수산. 그걸 말씀을 계속 하세요. 반복. 그게 뭐예요? 내 안에 기억된 걸 얘기하는 것이죠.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그게 만일에 기억되었다면 어릴 때부터 예수를 믿고 그 성당에 다녔고 주님께 기도를 드렸다면 그 예수가 나와야 되지 않느냐라는 제가 의문을 던지는 거예요. 집 앞에 오면 집은 보고 알고 대성수산 보고 알고 우리 집 다 왔다는데 그 내 평생 예수를 믿고 그 안에 예수가 있었다면 예수님 내 마음에 계시죠 라고 해야 되는데, 아니면 예수님은 나의 구주이십니다. 하나님이시죠 라고 해야 되는데 그 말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혼자 생각했죠. 천주교는 무엇인가? 이분이 평생 천주교를 성당을 다녔는, 다녔는데 천주교는 종교 생활을 했는가? 종교 생활을 하면 예수와 관계없이 생활을 하죠. 이분은 하루는 제가 모시다 드리는데 돈을 꼬개꼬개 해가지고 주더라고요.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펼쳐보니까 이만 원이에요. 아, 이거 받을 수 없습니다. 가져가요, 가져가요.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가 제가 돌려보냈죠. 그래요. 그 다음 또 보니까 또 만 원을 꼬개꼬개 주는 거예요. <laughs> 맛있는 거지. 앞에 국수집 좋아, 잘하는 데 있다고 국수 먹으라고. 아니, 안 됩니다. 어, 그 뒤로는 이제 그런 얘기는 안 하시던데요. 그런 분입니다. 그리고 누가 아프면은, 누가 이제 이렇게 어떤 어르신이 넘어지가 앞에 다 갈았어요. 맨상을 이만큼. 그 딱지 드드득 붙여왔어요. 그 옆에, 옆, 옆 옆에 앉아가지고 그러시는 거예요. 아이고, 안타까워 죽겠다. 약이 있으면 약이 없나? 저 사람 좀 발라주고 싶은데. 그런 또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요. 그러나 의문을 가지는 것은 예수님이 어디 계십니까? 예수님? 누군데요? 어디 있겠죠? 몰라요. 그 대답을 들었습니다. 제가 이 세 사람을 어, 과의 관계에 있어서 저는 구원관에 대해서 물어본 것이죠. 이제 얼마 되지 않고 또 얼마 자꾸만 가다 보면 이 인지 능력이 떨어지고 그렇게 하는데, 저는 이제 예수를 가르치고 전해서 구원을 시키려고 그랬던 것이죠. 이런 세 분이 있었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구원을 어떻게 받습니까? 내가 구원받는 비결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구원은 내 안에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오늘 말씀은 구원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잘 들어보시고 어떤 말씀에는 어떤 것이 구원인가, 그 얘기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구원관에 있어서 한번 정립이 되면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하루는 내가 기분 좋아가지고 구원받은 것 같고, 하루는 기분이 안 좋아가 구원받지 못한 것 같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구원관이 딱 서면 그것이 안 되면 그쪽으로 가야 되고, 그것이 만일에 맞다면 그 믿음 하에 끝까지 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구원관이 바로 정립되지 않으면 사람은 예수를 믿어도 불안한 것입니다. 이게 내가 구원받았나? 좀 죄를 짓고 나면은 혹시 주님이 떠나가시는 건 아닌가? 구원받은 건 받았나? 그렇게 자기 자신을 끝없이 돌아보면서 어떻게, 어떨 때는 죄책감과 자괴감을 느낄 때도 있는 것이죠. 이런 모든 불안과 초조함에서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에 있어서 그 구원관 뭐라고 하는가? 이십이 절부터 보십시오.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먼저는 여기에 첫 번째 끊어야 됩니다. 여러분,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서 항상 우리의 행위를 통해 우리가 진리 가운데 거룩의 가운데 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늘 그래요. 믿지 않는 사람들도 행위를 통해서 정화하려고 하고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받으려고 하죠. 믿는 사람들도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받으려고 해요. 그래서 행위를 통해서 거룩으로 가려고 해요. 거룩의 차원에서 좀 낮은 것은 뭡니까? 정화죠, 정화. 내 마음이 맑아지는 것. 거룩의 차원과 정화의 차원은 조금 틀립니다. 정화는 내 마음이 내가 봤을 때 맑아지지만 거룩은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과 똑같은 그 질을 가지고 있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거룩은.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우리에게 정화를 넘어서서 거룩의 차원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그렇게 되어 있죠. 기록되어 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우리의 행위로 우리는 거룩을 찾아가려고 하는데 성경은 그것을 말씀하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고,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함으로 우리가 진리 가운데 간다. 이 순서가 틀린 것입니다. 어떤 순서가 맞느냐? 뭐라고 합니까? 이십이 절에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진리가 먼저입니다. 진리가 내 안에 있으므로 내가 순종이 뭐예요? 내가 있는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죠. 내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죠, 순종은. 거기 다시 말해, 말씀드리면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가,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내 안에 있는 진리를 내가 알고 깨닫고 그것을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그게 뭐죠? 행위를 통해서 진리 가운데 들어가고 행위를 통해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그 예수님을 통해 그 말씀을 통해 순종함으로 내가 깨끗해졌어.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내가 거룩해졌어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깨끗함, 우리의 거룩의 차원은 어디서부터 출발합니까? 진리를 순종함으로, 진리가 있음으로 우리는 깨끗해지고 우리는 거룩해진다라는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깨끗함, 정결한 삶, 거룩한 삶은 진리가 내 안에 있, 있어야지만 거룩과 깨끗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그 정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서도 항상 그 진리와 관계없이 내 행위와 행동을 통해서 깨끗한 삶을, 올바른 삶을, 바른 삶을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게 아닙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으로 그것에 순종함으로 우리는 깨끗한 삶, 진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는 것은 아까 전에 성당 다니는 분 있죠. 깨끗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맑은 삶일 수도 있죠. 아픈 사람을 보면 거룩히 긍휼히 여기는 마음, 나를 보고 돈을 쥐어주면서 뭘 사먹으라는 그 마음 정말 좋죠. 그러나 이런 생활은 불교인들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종교에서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진리는 뭡니까? 예수님과 관계없이 내가 남을 긍휼히 여기고 내 스스로 누구를 사랑한다? 에, 이게 아가페의 사랑이 아니라 에로스의 사랑을 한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내가 예, 진리와 예수님과 관계없이 내가 선한 행동을 한다. 우리의 구원과 아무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우리의 삶은, 행위는 진리로부터 순종함으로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그것이 하나님과 연관된, 관련된 우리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진리와 관계없이 내가 누구를 돌보고 봉사를 하고 긍휼히 여긴다. 그것은 하나님과 구원과 아무 관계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셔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 번째 단락에 보시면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이 뭐지죠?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이게 또 뭘 얘기하죠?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안에 진리가 있는데 그 진리로 살아가게 될 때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할 수 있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이게 뭡니까? 우리의 힘과 능력과 에너지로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순종함으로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고 또한 그 진리로 말미암아 서로 뜨겁게 사랑해야 됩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중요한 게 뭡니까? 내 안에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너희 안에 예수님이 계신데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서로 사랑할 수 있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무엇을 얘기하는 겁니까? 반대로 보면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지 못한다라는 것은 뭡니까? 내가 이웃을 미워한다라는 것은 뭘 얘기하는 겁니까? 내가 진리 위에 서 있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진리 안, 안에 바로 서 있으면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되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게 되어 있어. 왜? 그 진리가 그 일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라고 우리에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누구를, 누구를 사랑하기 이전에, 누구를 긍휼히 여기기 이전에 내가 진리 위에, 예수 그리스도 위에 바로 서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서 있게 될 때 우리는 이웃을 바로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저도 일을 하다 보면 인간인지라 그 힘이 떨어질 때 사랑하지 않고 일을 의무적으로 할 때가 있어요. 우리는 직장에서 일을 할 때나 가정에서 요리를 할 때나 누구를 만날 때 의무적으로 할 때가 참 많죠. 어쩔 수 없이 할 때. 그리스도인들은 의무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직장에서 그 어르신들을 의무적으로 한다면 저는 그 일이 싫어지고 힘이 들죠. 그때마다 항상 되돌아보는 게 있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돌아가죠. 그 자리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자리로. 그리고 그 자리에서부터 나오는 그 사랑으로 어르신들을 섬기는 것이죠. 그러면 순수한 마음, 낮은 자세, 겸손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그 일을 할 수 있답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직장에서 일이 의무입니까? 나의 존재로, 나의 가치로, 내라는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입니까? 내 이름으로 사는 그 이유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서 있을 때 그 일을 할 수 있고 그 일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이 진리가 이십이 절에 얼마나 중요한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진리는 무엇을 얘기합니까? 그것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그 근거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베드로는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십구 절에, 십구 절입니다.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러면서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림 받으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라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이게 뭐예요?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이 진리는 누구를 얘기합니까? 위에 맥락에 볼 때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것이죠. 이 진리는. 그러면 이 진리는 이제는 무엇을 얘기하느냐 합니까? 그리스도를 얘기하죠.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는 이 진리를 어떻게 설명합니까? 여기에서 중요한 핵심이 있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보시죠.
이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자, 너희가 거듭난 것은, 구원을 받은 것은 뭐로 되었다고 합니까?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진리를, 진리를 순종함으로 진리가 위의 맥락에서는 무엇을 얘기합니까? 그리스도를 얘기하죠. 그리스도를. 그럼 밑에 맥락에서 뭘 얘기합니까? 그 진리가 말씀을 얘기하는 겁니다. 베드로는 그리스도가 말씀이셔. 이 말씀을 믿을 때 너희들에게 구원이 있어. 구원을 받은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게 그러면 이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말씀의 수식이 뭐죠? 살아있고 현재 여기에 살아있고 우리들에게 살아있고 이천 년 전에도 살아계시지만 지금도 살아있고 앞으로도 살아계실 그 살아있고 어떤 언제까지요? 이게 살아있고 항상 있는 영원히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이 그리스도의 말씀, 말씀은 뭐예요? 우리와 영원히 지금 여기도 살아있지만 영원히 살아있는 말씀이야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리스도를 말씀으로 지금 옮겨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뭐예요? 이 땅에 있는 말씀은 영원한 것이지만 항상 계시지만 그 위에 모든 것들은 모든 육체 모든 사람들은 풀의 풀과 같고 풀은 시들죠. 그리고 모든 이루었던 모든 것들은 그 영광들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꽃은 떨어지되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거기에 나도 포함되죠. 나의 행위도 포함되죠. 그 모든 것들은 뭐라고 합니까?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진다. 아무것도 아니야. 그는 영원하지 않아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죽었을 적에 가지고 갈 수 있는, 하나님께 가지고 갈 수, 갈 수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도 없어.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죽어서 이 땅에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그 앞에 갈 건데 거기에 갔을 때 남아있는 게 무엇이냐? 그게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그렇게 얘기해요. 이십오 절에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가서 남아있는 게 그게 딱 하나인데 내 안에 있는 말씀이야. 말씀, 이 말씀은 영원토록 함께 하는데 너 안에 말씀이 있을 때 그것이 구원이야 라고 우리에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안에 말씀이 있습니까? 그래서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너에게 전한 복음 곧 이 말씀이니라. 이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곧 이 말씀이시여. 너에게 전한 이 말씀이 있지? 이 말씀이 곧 그리스도 예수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원은 무엇입니까? 구원은 어떻게 받는 것입니까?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또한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죠. 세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즉 이것을 말씀하죠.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면서 하나님의 말씀이시요. 그 말씀이 내 안에 계시는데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 이 말씀이 곧 구원이십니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목이 뭔가 아십니까? 요즘 제가 제목을 좀 길게 잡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좀 길 때도 있는데요. 제목이 그겁니다. 구원은 지금 여기에 말씀으로 있습니다. 이게 제목이죠. 뭘 얘기합니까? 여러분들 안에, 내 안에 주의 말씀이 있으면 이것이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말씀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어제 있었던 말씀, 오늘 있었던 말씀, 내일 있었던 말씀, 이것도 중요하지만 현재 지금 여기에 내게 말씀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있을 때, 다른 말로 하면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실 때, 무엇이라고 물어볼 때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을 때, 어떻게 믿을 것이냐 물어볼 때 내 안에 말씀으로 내가 순종하게 될 때 우리는 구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이 육십육 권의 말씀, 이 성경 말씀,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안에 말씀이 있고 이 말씀에 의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이며 이것이 진리이며 이, 이 말씀대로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거룩한 차원의 삶을 이웃을 진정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등한히 하시면 안 됩니다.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시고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안내자가 되도록. 그래서 다윗은 뭐라고 합니까? 말씀이 내 길에 등이요 빛이요라고 하지 않습니까? 말씀의 인도를 받는, 그 말씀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이 구원의 길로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말씀이 영원히 계시다라는 것, 우리가 죽어서 이 땅에 남는 것은 오직 말씀뿐이 없다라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뿐이 없다라는 것을 오늘 배웠습니다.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기쁨의 교회 모든 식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이 구원이고 이 말씀이 영원이라는 것을 늘 새기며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기쁨의 교회 모든 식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